자, 안녕하세요, 모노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소개할 모드는 어 슬랜더맨 모드, 슬랜더맨 모드하고 그 다음은 이제 애니멀 바이크 모드입니다. 오늘 이제 소개할 거예요. 오늘은 원래 멀티를 하려 했는데 잘 안되네요. 뭐죠? 하여튼 자, 슬랜더맨 모드에서 어? 뭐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류가 떴네요. 이게 이걸 부시면 이런 게 뜬데 this was this been since 몰라, 무슨 말인지 잘도 제 영어 실력으로 인해 잘 모르겠고, 하여튼 이 모드는 좀 무서운 모드 같네요. 슬렌더 모드. 일단은 슬랜더맨 모드를 소환해, 아, 소환이란다. 일단은 이제 슬랜더맨, 이제 슬렌더 슈즈, 슬렌더 이제 슈즈 이제 그런 게 있는데, 이걸 장착하면, 자, 이걸 장착하면 이제 어, 제 갑바가 이제 갑바 이제 다 풀이에요. 이게 검이 있는데, 검은 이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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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방이 이제 creeper 한 명을 죽이고 그러더라고요. 한 번에. 대단한 무기, 무기고요. 하여튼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슬렌더 이제 그런 거고, 이거는 이제 슬렌더 이제 맨 그런 조합품의 제 필수품인데요. 근데 이거 저도 이제 잘 아직 모르겠어요. 한번 해봤는데 그래서 잘 모르겠네요. 아, 저도 이건 잘 모르겠어요. 슬렌더맨 모드는. 거기에서 이제 여-, 근데 슬랜더맨 모드 이제 이거는 이것도 뭔지 모르겠는데, 이걸 푸시면 이제 이런 게 떠요. 왜 빨간색 글씨로? 저도 뭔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 슬랜더맨 모드는 이제 원래 이름이 슬렌더맨이죠. 근데 엔더맨이는 이제 에스엘을 빼서 이제 엔더맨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랑 비슷한 이제 슬랜더맨, 진짜 자체로 슬랜더맨 있는 거인데요. 이런 거고. 근데 이제 신기한 게 이제 슬랜더맨 소환하면 이상한 소리 막 지지지 소리, 이거 듣는 사람은 잘 안 들을 수 있는데 이제 슬랜더맨 모드가 이제 신기하게 갑자기 소환되고 이제 갑자기 사라지더라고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막 이제 지, 여러분 이제 안 들릴지 모르겠는데 이제 지 소리가 나요. 그것도 이제 모르겠고 무서워 보이는데 괜-, 뭔가 할 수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설명서가 안 나와 있어요. 설명서가. 근데 이 슬랜더맨 모드에서 필요한 거는 이제 어 잠깐만요. 뭔지 잠깐 보고 올게요.
네. 여기서 이 슬랜더맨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이제 모드 로드하고 오디오 모드가 있네요. 필요한데요. 오디오 모드는 아마도 이 음반이 원래 이게 있어요. 음반 하나 더 있는데 여기서 오디오 모드가 없어서 이게 안 되나 보네요. 이거랑 이거랑 이제 관계가 있는 것 같고 음반이랑. 하여튼 이건 한 무서운 모드인 것 같기도 한데요. 이십팔 층 모드는 좀 비슷한 모드인 것, 무, 비슷하게 무서운 모드인 것 같아요. 하여튼 저도 이건 잘 모르겠고요. 자, 이제 상황을 좀 바꿔서 이제, 어, 바이크 모드를 이제 소개해드릴게요. 자, 이거는, 어, 아니, 바이크, 어? 이거는 뭐죠? 한번 해봅시다. 오! 토끼, 오, 오, 이거 부활절이 그런, 그런 동물이네요. 타봅시다. 가자! 율! 점프! 오, 괜찮아. 어, 이거 재밌네요. 이건 바이크는 이제, 이제 이런 걸 만들어서 재밌게 놀 수 있도록 하시, 먹어! 오, 재밌어. 이런 거 이제, 이게 멀티로 했으면, 이게 멀티로 되면 재밌어 좋았을 텐데. 이게 멀티로 되면, 이게 이제 경주를 이런 거 할 수 있을 게, 이게 빠르니까 경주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괜찮네요. 자, 그 다음, 그 다음은, 치킨! 치킨 바이크래요. 응? 탈 수는 있으려나? 왜 이렇게 누래? 한번 타봅시다. 왜 사라졌어? 오, 뭐야? 와, 신기한데? 타보자. 탔다. 우와. <laughs> 꼬리를 타. 이건 날 수 있나 보네요. 아, 못 난다. 아쉽네요. 이거 좋은데? 이제 이건 이제 이 치킨을 소환하면 다양한 닭들이 나오네요. 이제 색 가진 가지가지 이런 게 나오네요. 우와, 이게 염색되는 애 더 좋아 보이네요. 그 다음은 카우, 네, 소, 소. 우와, 이거 소도 이제 다양하게 나오네. 이것도. 타보자. 어, 타보자. 가자. 우, 소가 뛴다. 와우, 소가 뛴다. 양양양양양양양양양. 우와, 재밌네요. 이 경주를 했으면 진짜 좋았겠네요. 그리고 이제 바이크를 이제 또 얘한테 하면 사라져요. 어, 그 다음은 creeper. Creeper네요. 어? 어? 니마? 어? <laughs> 아, 뭐죠? 오, 오, 오. 얘도 이제 때리면 터지네요. 뭐 얘는 일렉트릭 그거요? 오, 진짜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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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신기하다. 얘네들 이제 서바이벌에서 터지나 한번 봅시다.
안 터져. 어, 이것도 이제, 이건 내구도 들어온 거네요. 타보자. 영. 달려. 달리라고. 안 돼! 오, 오, 강하네요. 안 돼. 붙어버렸어. <laughs> 음, 이제는, 이제 이거는 이제 디노. 디노 엔더 드래곤은 하이라이트를 마지막에 하고요. 엔더맨. 가스트. 탱크. 아니에요. 골렘. 얘는 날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 우와, 이거, 이거는 공룡이 나오네요. 가죠. 재밌죠? 하나 더. 얘, 이 공룡이 세 개 나와. 어, 그래. 아, 얘, 얘, 아, 이거, 얘 말고. 일단 다시 타볼래. 날 수 있을 것 같아. 우, 우와, 난다, 난다, 난다. 나네요. 우와, 난다. 영, 난다. 나는 자연인이다. 난다. 이거 급하강은 이제 시프트 키를 누르면 이제 하강해요. 운지 다 여기서 이제 다양한 공격이 나오는 거네요. 얘는 이제 빠를 것 같아. 아, 디노 이제 엔더맨. 어? 어, 사람 순간이동하네. 자, 자, 자. 얘도 이제 이, 이 바이크도 이제 물에 맞으면 이제 할까요? 어? 무서워하네요. 오, 순간이동했어. 이게 제 맘대로 아니고 이제 쟤네가 마음대로 이제 순간이동하네요. 그 다음은 가스트, 기대, 기대주 가스트입니다. 가스트. 어, 뭐죠? Grass by cancer right? 어, 아, 노말. 노말로 해달라네요. 어? 이거 노말이 아닌가? 이게 무슨 말이지? 아, 이게 아마도 이제 지옥에만 드는 것 같아요. 지옥에만. 한번 지옥을 가봐서 이거 한번 해봅시다. 어, 한, 그것도 안 되면 저도 이제 모르고요. <laughs> 일단은, 오, 오, 탱크, 맞아, 탱크 가져봅시다. 오, 탱크.
어, 이거 때리면 맞네요. 가! 느리잖아. 느려! 안 돼! 느려. 자, 싸웁시다. 덤벼. 야, 죽어! 죽어! 오, 죽었네요. 넌 이제 골렘이야. 자유로워. 한번 지옥을 가봐서 이제 가스트를 한번 타봅시다. 자, 렉을 감수하고, 어, 어, 걸렸어, 걸렸어. 안 돼. 어, 걸렸네요. 어, 이제 여기서 이제 가스는 이제 지옥에만 소환됐네요. 가스는 타봅시다. 오. 아, 나 지옥에 가면 안 돼. 이제 이건 가스는 이제, 이 가스는 이제 지옥에, 이제 지옥용으로 이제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옥용으로. 예, 이제 용암 이제 그런 바다 쪽으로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십시다. 어? <laughs> 이거 뭐지? 뭐죠? 점점 오류인가? 자, 엔더 드래곤은 마지막에 한번 이제 노치, 피그, 로니, 어, 루더풀 같네요. 이제 양, 거미, 오징어, 노치, 오. <laughs> 아, 아, 노치신가요? 혹시 노치? 어? 타보자. 노치. 오, 노치 대가리 빨라. 오. 아, 사과를 떨어뜨리고 와. 아, 이게 뭐야? 사과 떨어뜨려 왜? 뭐야? 뭐야 얘? 왜 날 쫓아와? 노치씨, 노치씨 왜 그러세요? 오, 오, 깜짝. 어, 무서워. 노치씨 무서워. 노치씨 살려주세요. <laughs> 노치씨, 노치씨 살려주세요. 탈게요. 죽어. 노치 죽어. 노치 죽어.
아, 노치 주공. 에잇. 내가 <laughs> 슬랜더맨 모드 했으니까. <laughs> 슬랜더맨 칼. 오. 노치 대가리 너무 대단한데? 돼지. 이제 크기도 가지각색이네요. 빨로. 우후. 우후. 재밌다. 주공. 주공. 이제 로니? 오, 루돌프. 아, 루돌프란다. 얘가, 얘가 뭐였죠? 오, 유니콘. 맞아, 유니콘. 유니콘하고 페가수스가 섞여있네. 오. 아이고. 끼는 게 좀 그런데? 하필에 좀 애매한 공간에서 나오네요. <laughs> 애매한 공간에서. 휴, 나는 페가수스다. 휴. 이게 멀티로 적용됐으면 진짜 좋겠네요. 예. 하고, 어, 루돌프, 요르, 오, 오, 나라, 난다. 아, 이것도 나네. 난다. 가자. 슝. 재밌는 얘야. 그 다음 양. <laughs> 난 새끼양을 타겠어. 리얼 새끼양 빨라. 자. 오, 뭐야. 아, 얘 그 애 아닌가요? 뭐지, 그거, 뭐지, 일본식 그, 일본식 그거 만화에서 그, 몸통은 검정색인데 얼굴은 막 그 가면 써 있고 완전 크가지고 막, <laughs> 그, 그 영화 같는데, 그 영화 그런 애 같은데요. 쟤는, 쟤만요. 뭐죠? 텁시다. 오, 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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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공격해. 지당, 바닥, 주공, 눈사람 공격! 젖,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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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젖. 그건 전쟁 영화 시켜. 거미.
잠깐. 탑시다. 스파이더. 아, 다리가 이상해. 아, 징그러워, 다리. 다리 징그러워, 움직여. 아, 꿈틀꿈틀 움직여. 오, 벽 탄다. 나는 스파이더맨. 오, 나는 스파이더맨. 나는 스파이더 모노. 주공. <laughs> 자, 다음은 오징어네요. 오징어는 아마도, 오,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오징어, 오징어 뭐야? 가가님이 갑자기 오징어 보니까 가가님이 생각나네요. 얘는 아마도 바닷속이 날 것 같네요. 움직이지 마. 내가 물을 주려 한단 말이야. 내가 얼마나 착한데. 자, 타봅시다. 오, 이거 빠르네요. 이건 오징어 뱃속에. 이제 여기는 다시 다 설명한 것 같고, 이제 그 뭐지? 이제 네 명 나왔네요. 버전은 일 점 사 점 이입니다. 둘 다. 늑대. 가자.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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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얘도 양을 보면 때리나요? 응. 안 때려. 에이, 이거 때려야지. 그 다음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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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간지. 타조? 니 뭐야? 니 뭐야? <laughs> 타조. 니 뭐야? <laughs> 뭐야, 얘, 얘 뭐야? 박쥐. 오. 박쥐 타봅시다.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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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쥐가 난다. 뭔지, 어. 어, 박쥐를 타면 야간 투시 포션이 생겼네요. 이제 대망의 엔더 드래곤. 율, 유. <laughs> 어, 탑시다. 어, 탑시다. 율, 오, 괜찮은데? 목이 꿈틀꿈틀거려. 꿈틀꿈틀, 꿈틀꿈틀, 꿈틀꿈틀. <laughs> 어, 운지, 어, 대충 모든 이제 다 소개한 것 같고요. 여기, 여기 있는 모드만요. 이제 슬렌더맨은 이제 뭔지 모르겠고. 아, 재밌다. 이거 재밌는데요? <laughs> 아, 이 애니멀 바이크로 이제 이런 공룡도 만들자 이제 동물원 만들 수 있겠네요. 이거 터져! 터지라고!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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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밌다. 지금까지 대충 이제 뭐 소개 안 한 건 없고. 자, 싹쓸이 해줍시다. 오, 얘는 검은색이야. 가자. 공격! 뛰어! 뛰어! 골렘 대 골렘! 골렘 대 골렘! 오, 그래, 나 재밌는 생각 났어. 일단은 여기 결투장이야. 결투장. <laughs> 일단은 얘는 이제 탈 수 없죠? 이제 얘를 타고 가서 싸웁시다. 덤벼! 어, 안 때려. 서바이벌. 안 때려. 오, 탈출했어. 오, 나 탈출해야겠어. 탈출. 샷. 한 번 더. 나는 자연이니까. 날 건드리면 아파. 네, 재밌네요. 크리펑, 망우리, 오, 오, 날라갔어. 오, 재밌네. 자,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상 모노였고요. 다음 시간에 일렉트리믹 타볼까요?
죽었어. 자, 여기서 이제 증발했네요. <laughs> 여기서 증발했대. 죄송 모노였고요. 이제 일렉트리 아니 애니멀 바이크 어, 슬랜더맨 자세히 모르는 슬랜더맨 모드를 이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요. 뿅. 아, 마치겠습니다. 뿅.